전방의 압박.
와, 하경민 씨.
리버풀 스타일로.
수비.
오?
나이스.
전하겸은 그냥 박지성입니다.
예, 어떻게 두 개의 심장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
자, 얘들아 일로 와봐. 오늘 우리 코치님이 또 한 분 소개해 줄 분이 있어. 우리 친구들이 또 컨디션이랑 우리 또 체력도 좋아야 되잖아, 그치? 자, 우리 오한진 박사님 모실게요. 박수 주세요. 선생님, 선생님. 의사 선생님.
자, 우리 박사님께 인사하자, 인사드리자. 안녕하세요.
축구 잘해요? 축구 잘해요?
할아버지 축구 잘해.
몇 살이에요?
<laughs> 어?
몇 살이에요?
너보다 두 살 많은가?
<laughs>
오십 대 아니에요? 오십 대?
오십 대? 아유, 오십 대는 몇 살쯤 된 거야?
어, 그래도 선생님이 안 흔들리시네. 역시 연륜이 있어 안 흔들리시네. 난 벌써 멘탈 나갔을 것 같은데 안 흔들리시네.
자, 스트레칭 해보자.
자, 옆으로 자, 자, 우리, 우리 스트레칭 배우자.
옆으로, 옆으로.
자, 간격을 좀만 우리가 벌릴게요.
손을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으쌰. 이랬다가 옆으로. 자, 반대쪽으로도 한 번 더. 어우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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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쭉.
저, 저, 저.
이야, 이야, 이야. 잘했어요.
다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뒤로.
자, 누가 오래 버티나? 누가, 누가 오래 버티나? 자, 어. 넓게 넓게 앉아. 깽깽이면 안 돼, 이거.
어우, 잘한다.
반대쪽도, 반대쪽도.
자, 반대요.
오, 잘하는데?
반대쪽.
아니, 반대로 해야지, 이제.
어, 어, 박사님 중심을 잘 못 잡으신 것 같은데.
이게 이제 되다 안 되나 그래요.
예. <laughs>
아우, 잘했어요.
시원하다.
잘했어요, 잘했어요. 자, 이제 열심히 운동하세요.
여기 있어요. 네.
네, 아유, 고맙습니다, 박사님.
좀 이따 뵙겠습니다.
자, 박수.
박사님, 박사님께 박수, 박수, 박수.
자, 인사드리세요. 감사합니다. 해야지.